아, 아, 아. 아, 아. 마이크 확인, 마이크 테스트. 바로 게임패드 꺼지고. 너무 부셔지는 소리가 나게. 수정, 수정. 게임패드가 이제 뜰 거예요, 아마 바로. 그래서 아, 유선으로 해야 되네, 결국엔. 오, 마이크 테스트. 오, 마이크 테스트.
음, 음.
출발.
와, 이거 렉 뭐야 이거.
좌회전하세요.
오늘은 한번 이 렉을 없애볼게요. 와, 와, 컴 터져, 컴 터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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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다시, 다시 게임패드에서 작동하는지 확인. 게임패드만 나이스한데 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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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다시, 다시 게임패드에서 작동하는지 확인. 아, 오케이. 게임패드 작동. 어, 아, 아. 오케이, 확인 완료. 아, 이 게임패드에서. 아, 게임패드 작동하는 상상도 못했노. 음질이 좋네 더. 근데 음질이. 아, 음질 왜 이렇게 좋냐 이거? 이렇게 하니까. 아, 아. 아니, 역시 플스 파이브가 마이크가 좋아, 내 거보다. 아, 아. 어, 확실히 좋아. 어, 어, 진짜 마이크 좋네. 오, 뭐야? 마이크 왜 이렇게 좋아? 오, 잠깐만, 예상 못했어? 지금 내 유튜브 내가 보고 있는데 마이크가 <laughs> 아, 성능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어, 진짜 마이크 좋네. 오, 뭐야? 마이크 왜 이렇게 좋아? 어, 잠깐만, 이거 끼고 할게. 방송할 땐 이거 끼고 해야겠다, 무조건. 어, 좀 신기하네. 어, 이건 예상 못했다. 마이크가 이렇게 좋을진. 잠시만요. 아, 이게 왜 이렇게 좋지? 성능이? 그러면 어떻게 되지? 소리가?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됐지? 성능이? 어, 생각보다 이게, 와, 내가 생각했던 게 좋다. 아, 아. 다시 말할게요. 아, 아, 아. 마이크 너무 좋아, 이거. 마이크. 음, 게임패드가 마이크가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성능이. 아, 다음부터 게임패드 끼고 해야겠다. 잠시만요. 됐다. 잠깐만 기다려봐, 야들아. 이거, 잠깐 이어폰 꽂은 거 맞아, 이거? 왜 불안하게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냐? 갑자기 급 불안해지네 또. 아, 잠깐만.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야, 비상이다. 이거 도와주라 누가 와서 우리 집. 아, 고쳤나? 이번엔 되라. 제발. 어, 고쳤다. 드디어 고쳤다. 오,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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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저 잠깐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좀 많이 시끄러울 거예요. 조심하세요, 귀. 조심하세요, 귀.
아, 훨씬 좋네 이렇게 하는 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방송할 때는 이제 내 마이크 듀얼센스다. 그리고 지금부터 내 마이크는 게임 패드가 내 마이크다. 오늘부터. 아, 확실히 음질이 좋네. 듀얼센스. 아, 아. 역시 이어폰보다 음질이 좋네. 아, 이건 예상 못했노. 아, 근데 아, 이거 잡음이 없을 수 없다. 미안하다. 내 방송 보는 사람들한테 미안해요 형들. 제가 아니 이건 어쩔 수 없다. 자투리는 내가 고칠 수가 있는 게 아니다. 직접. 저번보다 음질 좋죠? 아유, 바-, 방송 보는 사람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알겠어. 더 좋아 음질이. 근데 확실히 렉 없앨 수 있나? 나 진짜 방송하고 싶은데 이렇더라고. 계단을 만들어보자. 제가 한번 계단을 만들어 볼게요. 제가 어휴, 이건 그냥 방송에서 그런가 봐. 자, 그럼 마, 마지막 테스트. 디스코드로 하면 마이크가 뭐로 될지. 어, 찐 마지막. 자, 자, 디스코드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이제 이어폰으로 바꾸고. 이게 궁금한데 디스코드로 통화를 했을 때 이게 내 게임 패드 그 마이, 마이크로 송출이 될까, 아니면 내 이어폰으로 송출이 될까? 바로 가볼게요. 자, 이 시간에
이게 궁금한데 디스코드로 통화를 했을 때 이게 내 게임 패드 그 마이, 마이크로 송출이 될까 아니면 내 이어폰으로 송출이 될까 바로
자, 일단은 게임패드. 아, 아, 아. 자, 이게 게임패드 뺐을 때 음질 테스트. 아, 아. 말해라. 알겠대요. 그, 자, 게임패드 켰을 때. 자, 아. 게임. 아, 아. 이게 게임패드로 했을 때 마이크. 다시 테스트. 게임패드로 했을 때 마이크.
게임 아, 아 이게 게임패드로 했을 때 마이크.
아, 확실히 좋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서
게임패드로 했을 때 마이크.
그냥 어, 느그 서버 한번 들어가 보자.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자, 디스코드 마이크 테스트, 디스코드 마스크 테스트. 아, 아, 삐르 끼링 까랑 까랑 끼링. 끼링 까랑 까랑 끼링 끼링 까랑 까.
확실히 좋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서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자, 디스코드 마이크 테스트, 디스코드 마스크 테스트. 아, 아, 삐루 끼링 까랑 까랑 끼링 까랑 까랑 끼링 끼링 까랑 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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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질이
아,
아, 아, 아, 아. 다시 마이크 테스트. 다시.
아,
아, 확실히 음질이 레전드다. 이야, 나 이거, 아, 썼어야 돼, 옛날부터. 와, 레전드야, 레전드. 음질 레전드. 아, 아, 아. 다시 테스트. 자, 말 찌끄맣게. 자, 우리 기본 텐션으로, 김유로 기본 텐션. 아, 아, 아. 김유로 기본 텐션.
확실히 음질이 레전드. 이야, 나 이거 아, 썼어 옛날부터. 와, 레전드야 레전드. 다시 테스트. 자, 말 시크마케. 자, 우리 기본 텐션으로
오케이. 사이즈 확인 완료. 자, 이제부터 마이크는 듀얼센스 너다.
자, 다시 한번. 자, 마지막 테스트. 마지막 테스트. 아니,
사이즈 확인 완료.
자, 소니가 이게 핵이야, 핵.
수정. 타이틀.
이건 보는 사람 없지만. 잠시만요. 잠깐만. 이거
마지막 테스트.
부셔지겠다, 게임패드.
제 소니가 핵이야, 핵.
아, 아. 다시, 다시. 오케이, 체크 완료. 오케이, 여기까지만 방송은.